오, 사, 삼, 이, 일.
타이거 더 붙어. 타이거 더 붙어. 확 붙어. 너 혼자 떨어져 있어. 다 붙어. 달로 다 붙어요. 달로, 달로 붙어요. 달로. 원딜들 달.
조금 앞으로 가야겠는데? 탱 자리 잡은 게.
발구르기 와요. 발구르기. 자, 일로.
앞으로, 앞으로.
달, 달.
업보 끝.
괜찮아. 좋아요. 좋아요. 이게 발구르기라 이게 넉백이 올 거란 말이에요. 일로 살짝 올래요? 달 쪽으로 여러분.
그러니까 그쪽 방향으로 쓰지 말고,
네.
오른쪽으로 가야지. 이리로 반대로 돌아야지. 어, 지법이 성님이랑 나랑 말한 게 이거야.
이렇게 돌아야겠네.
일로 와야, 일로 더 와야 돼.
어, 이거 힐, heal up, heal up이 안 되지 왜? 자, 이쪽으로. 훈살님 더 붙어요. 훈살님.
슬, 아, 스님, 스님 조금만 뒤로. 예.
어, 근데 왜 떨어져가지고 지금 사슬인데 붙어 다니니까 근데 이거
아야, 아파라. 조금 더 앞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다음 거 저걸 쓸란.
우리 좀, 어, 그냥 힐거리도 안 나와.
빼고 아, 일거리가 안 나와서 살짝 앞으로 갈게요. 네, 좋아요. 보지 않으면
이거 아예 이쪽으로 더 나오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어디 어디 어디.
어, 이렇게 나 있는 데까지 와야지. 어.
더, 더, 응.
그래야지 고함 넉백에 드랍.
예.
그리고 아싸리 더 존나 돌아. 지금 이렇게 존나 돌아 이쪽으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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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돌게요.
그치.
이쪽 더 더 더 오세요.
존나 돌아, 존나 돌아. 개 돌아.
오케이 여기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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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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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나, 나 사슬 없어서 가는 거야. 나 사슬 없어서 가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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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탱커 더 가고 앞으로. 탱커 앞으로 더 가고. 어, 그렇지.
네, 이 정도 됐어요. 충분해요. 이거
앞으로 쭉쭉 오세요. 쭉쭉 와야 돼 우리. 저기까지 가야 돼.
일로 오세요. 원딜들 자 기다려 기다려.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원딜 원딜 같이 가요 같이.
사슬, 사슬 맺은 사람들만 천천히 오시고 나머지는 뛰어도 돼요. 여기 와서 벽에다 부딪혀야 돼. 여기다가. 사이즈 나왔네. 이거 피각 나왔다. 한두 번 더 하면 되겠다. 연정님이랑 저랑.
예. 이거 지금 원 안에 들어갈 것 같거든요. 원딜들 잘못하면
뒤로, 아니, 넉백하고 올 거야, 일로. 더 와야 돼.
원딜들 원 안에 한 빠져야 될 거예요.
우리 너무, 너무, 너무 가까워, 우리.
원랭이면. 어 일로 일로 살짝 일로 살짝 일로 살짝 살짝만.
여기.
어. 다시 앞으로 다시 앞으로.
아, 이거 시야가 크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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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어, 씨. 이거, 이거 이렇게 같이 오네요? 형님 꼭 한 번씩?
그러니까 같이 오- 같이 오는 좀 싸가지.
왜 그러지?
오케이 다시 피하고
이거 딜이 안 되는데? 되는 건가?
아니, 괜찮아요. 하나 남았어, 아직. 어.
다 살아있었으면 잡겠다.
원딜들 살짝 앞으로, 원딜들 앞으로 움직일게요. 네, 앞으로.
앞으로 하고요. 이까지 오셔야 돼요. 바닥 깔고.
음, 앞으로, 앞으로 오세요. 불러서 오세요.
저거 낙석 떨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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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스탑.
여기서 낙석 떨구고 앞으로 갈게요.
아까 떨고 움직일게요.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오른쪽, 오른쪽.
이까지, 이까지, 이빠이, 이까지, 이빠이. 이까지, 이빠이 와도 돼. 이빠이 와야 돼, 진짜.
여기까지 오세요. 아, 오세요. 하슬 때문에 못 가고.
와야 돼. 어.
음.
오케이, 여기, 여기. 예. 아이고, 씨.
아, 좋습니다. 오른쪽으로 살짝만 더 올게요. 그래야지 고함 안 맞아요. 좋아요. 이게, 이게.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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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어, 야, 이거 좆됐다.
앞으로, 앞으로.
다 떨어졌는데? 앞으로 가야겠지?
자, 살짝 밖으로 살짝만. 앞으로 다시 앞으로. 그래요.
이거 잡겠다. 블러드 그냥 지금 쓰면 되지 않을까?
탱일, 탱일. 아, 이거, 이거, 이거 바꿔 쓸게요, 바꿔.
돌진은 어, 받고, 받고 나면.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지금, 지금 블러드.
앞으로, 앞, 원딜 앞으로, 원딜 앞으로, 원딜 앞으로 오세요. 사슬 조심.
이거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내 쪽으로 와야 돼.
어, 글로 갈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 이쪽에다 한번 깔고 갈게요. 깔고 움직일게요.
좋아요, 좋아요. 타이거님, 우리 일심동체?
엔생일. 자, 나, 빠지고, 오른쪽으로 빠지고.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예.
내가 타이거님한테 붙을 거예요. 타이거님 그냥 딜해요. 무조건 내가 알아서 할게.
야, 바닥이 없다.
괜찮아. 이거 다 잡았어. 바닥 없어도 돼. 이거 맞아도 돼. 맞아도 돼.
자, 바닥, 여기, 여기, 바닥, 여기. 여기.
어, 어! 아유, 반대로 튀었어, 타이거님. 아, 우리 밀렸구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머지가 잡겠지.
어.
아, 이게 변수가 근딜 바닥이 변수네.
자, 이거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강신구?
뭐야, 이거? 잠시만.